안녕하세요. 국민비상금센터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급하게 필요한 목돈을 마련하기 위해 신용카드 현금화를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충분한 정보 없이 접근하기엔 많은 위험도가 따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신용카드 현금화에 관련된 이야기를 쉽고 간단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신용카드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이용이 가능하고 간단한 방법으로 진행이 가능하니 영상 꼭 시청해주시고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신용카드 현금화란 무엇인가요? 신용카드 현금화란 신용카드에 사용 가능한 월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이나 충전권 등을 구매하고 다시 재판매함으로써 현금을 지급받는 방법입니다. 복잡한 서류나 까다로운 심사 절차가 필요 없이 19세 이상의 성인이 신용카드가 있다면 누구나 현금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신용대출이 이자가 더 낮지 않나요? 신용대출과 신용카드 현금화는 필요와 상황에 따라 각각의 장단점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진 신용대출은 신용카드 현금화에 비해 이자율이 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복잡한 서류와 까다로운 심사 절차로 인해 대출이 거절되거나 승인된다 하더라도 우리가 알고 있는 최저금리가 아닌 높은 금리로 대출이 승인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신용카드로 손쉽게 구매 가능한 상품권, 충전권, 교환권류를 구매하여 상품권 매입 업체에 판매하여 현금을 획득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대출로 분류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신용등급에도 지장이 없고 신용조회를 하는 대출보다도 훨씬 안전하게 진행이 가능하답니다. 상품권을 구매하여 다시 판매하는 과정에 공제수수료가 붙지만 까다로운 절차나 서류가 필요 없고 5분이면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간단한 현금화 방법이어서 지금도 많은 분들이 신용카드 현금화 방법을 사랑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신용카드 현금화를 진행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정식으로 사업자 등록을 마친 상품권 매입업체에서 진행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인데요. 불법으로 상품권 거래를 하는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꼭 신뢰할 만한 업체에서 신용카드 현금화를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저희 국민비상금센터에서는 신용카드 현금화를 보다 안전하게 도움을 드리고자 공식 제휴업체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신청 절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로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하게 되면 공식 제휴업체들이 나오게 됩니다. 위 제휴업체 페이지로 이동하여 신용카드 현금화를 신청하고 제휴업체 담당 직원과 일일 상담을 통해 자세한 진행 안내를 받게 됩니다. 신용카드 하나로 가장 쉽고 안전하게 현금화하는 방법, 이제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여러분들의 안전한 비상금과 목돈 마련을 위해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 유익한 영상이 되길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